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시도때도 없는 뉴스 송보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삼성 라이온즈 선수 아홉 명이 황금 장갑을 노립니다. 케이비오는 이십구일 포지션별 최고의 활약을 펼친 선수 열 명만 최종 수상의 영예를 누릴 수 있는 이천이십삼 케이비오 골든글러브 후보 여든한 명을 확정했습니다. 삼성은 투수 부분에 원태인, 오승환, 김재윤, 뷰캐넌, 포수 강민호, 유격수 이재현, 외야수 김현준, 구자욱, 피렐라 등 아홉 명이 후보에 올랐습니다. 한국 시리즈 우승팀인 엘지 트윈스는 이루수를 제외한 전 부분에 열두 명의 선수가 후보에 올랐습니다. 골든글러브의 주인공은 십이월 십일일 서울 코엑스 오디토리움에서 개최되는 시상식에서 공개됩니다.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비수도권에 있는 반도체 특화단지 관련 기업들의 수도권 진입을 허용하지 않겠습니다고 강조했습니다. 원 장관은 이십구일 경북 구미역에서 가진 영남일보와 단독 인터뷰에서 구미가 비수도권 유일의 반도체 특화단지로 지정됐는데 수도권에 있는 기업을 구미로 보내지는 못하더라도 수도권으로 이전을 허용하는 것은 정부 스스로 신뢰를 잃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원 장관은 구미시 발전과 시민들의 자부심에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성의를 다하겠다고도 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이십구일 오후 경북대 글로벌 프라자에서 경북대, 포항공대, 영남대, 계명대 등 이공계 학생들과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학생 연구자들의 애로사항을 듣는 이공계 학생들과의 릴레이 대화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토론 내용을 비공개로 하는가 하면 열 명 남짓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고작 삼십 분간 의견을 수립하는 데 그쳐 보여주기식이라는 지적입니다. 대구의 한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차량 열다섯 대를 연이어 들이받은 차량의 운전자가 차를 두고 도망간 사건이 벌어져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이십구일 북부경찰서에 따르면 이날 영 시 십 분쯤 북구 칠성동 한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누군가 차를 들이받고 도망갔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출동한 경찰은 주차된 차량 열다섯 대의 범퍼가 크게 파손되거나 긁히는 등의 피해가 발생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사고를 낸 차주 신원을 확보한 경찰은 사건 경위 등에 대한 수사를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이십구일 대구 달서구청에 따르면 달성습지에서 흑두루미 세 마리가 지난 칠일 관측됐습니다. 천연기념물인 흑두루미가 달성습지에서 관측된 것은 지난 이천십구 년 이후 삼 년 만입니다. 그동안 대구시와 달서구 등이 달성습지에 흑두루미가 머무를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한 것이 효과를 거둔 것으로 분석됩니다.
대구 농수산물 유통관리공사가 내년 일월 출범합니다. 지난 삼십육 년간 도매시장을 운영해온 지자체 직영사업소가 지방공사로 관리 주체를 바꾼 전국 첫 사례가 됩니다. 대구시는 지난 이십팔 일 대구시의회 제삼백오 회 정례회 이 차 본회의에서 공사 설립 및 운영에 관한 조례와 출자 동의안이 통과됨에 따라 설립 절차가 최종 마무리됐다고 이십구 일 밝혔습니다. 시는 먼저 내달 일 일부터 내년 팔월까지 공사 사장 한 명, 비상임이사 여섯 명, 감사 한 명 등 총 여덟 명의 임원을 공개 모집합니다. 십일월의 마지막 날인 삼십 일 대구와 경북 지역은 낮에도 추위의 기세가 꺾이지 않아 매우 춥겠습니다. 일부 지역에는 비나 눈이 가끔 내리는 곳도 있겠는데요. 기관지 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대기 확산이 원활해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입니다. 지금까지 십일월 삼십일 목요일 영남일보 시도때도 없는 뉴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